이순신 장군이 말했습니다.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애국자 육십사만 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순신 장군은 열두 척의 배로 수백 척의 외적의 배를 무찔렀습니다. 우리도 육십사만 명이 좌파를 찍은 천육백만 명을 무찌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들은 승리에 들떠 있지만 전쟁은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더 힘든 상황을 극복하고 승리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삼일 바로 이 자리에서 조국을 이겼고 문재인을 이겼고 대선 때 이재명을 이기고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어냈습니다. 장난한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 백팔십 석도 이겼는데 이번에 못 이기겠습니까? 보수가 개헌했다고 할 때도 우리는 이겨냈습니다. 그때에 비하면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죠? 여기서 포기하실 겁니까? 저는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저는 자유통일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제 생명을, 남의 생명을 바쳐서 이 나라를 지켜낼 것이라고 청년 창지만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용서하시고 너그럽게 들어주십시오. 저는 이것이 전광훈 목사님을 향한 최고의 응원이라고 생각하기에 한번 용기를 내어 외쳐보겠습니다. 고생하신 전광훈 목사님 힘내시라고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전광훈, 조금만 기다려! 내가 너를 쉬게 해줄게! 우리가 청년들이 전광훈 목사님을 쉬게 해드리겠습니다. 힘을 내봅시다! 감사합니다.
야.